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무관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할게요. 음, 사람은 참 보이는 것으로 판단을 가-, 할 때가 참 많죠. 어, 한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어, 안항진 씨라는 분이 함께한 실험의 이야기입니다. 이비에스에서 한 실험인데 이 실험이 참 유명하기도 하고 그 이후에도 많이 회자되기도 했던 실험이에요. 이분이 어디 들어가 계시냐면요, 쇼윈도 안쪽에 들어가 계십니다. 유리창 안쪽에 들어가 계시고 그 옆으로는 길이 있어서 사람들이 계속 지나다니면서 이분의 모습을 계속 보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다가가서 물어봅니다. 이분의, 어, 직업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이분은 얼마나 벌 것 같습니까? 이분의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일 것 같습니까? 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식점, 음식점 그런 거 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대답하기도 하고요. 공장에서요, 기계 수리하시는 분, 뭐 이렇게 대답하기도 합니다. 어, 점수대를 대략 보니까 일 점, 이 점, 영 점까지도 있었어요. 영 점 오 점도 있었고요. 어, 그런데 이 안항진 씨가 다음 날에는 이 똑같은 쇼윈도에 서는데요. 다른 모습으로 섭니다. 이렇게, 어, 좀 다른 모습으로 섭니다. 무엇이 달라졌죠? 옷차림이 달라졌죠. 이 다른 옷차림으로 서는데요. 사람들의 평가가 과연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지적으로 보이고 대기업에 다니시는 분? 어, 그런 이미지. 뭐 천만, 천만 원 한 달에 벌으면 연봉 일억 이천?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고요. 점수로 따지면 한 십 점 만점에 십 점 받았습니다. 어, 이렇게 천차만별의 그 평가를 받게 돼요. 왜, 왜 옷차림 하나만으로 이런 평가를, 어, 받게 되었을까요? 참 사람들이 보이는 것으로 판단, 많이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자신들이 보는 기준으로 판단해서 행동한 사람들이 나오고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 비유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말씀을 함께 먼저 읽어볼까요? 그때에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어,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도 돌보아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때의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아멘.
자, 이 말씀에는 이전 말씀이 있습니다. 이전 말씀이 있어요. 어, 이 이야기의 바로 전 이야기도 함께 좀 읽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 이야기는요, 이 전, 전 말씀에 나왔던 이 임금님이, 임금이 한 무리를 보면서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하냐면요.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지 않았다. 아멘. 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배고플 때에 너는 먹을 것을 주지 않았다. 목마를 때에 마, 마실 것을 주지 않았다. 나에게 친절을 베풀지 않았다. 그러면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제가 언제요? 라고 저는 이야기할 것 같아요. 제가 언제요? 전 주님을 본 적도 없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 사람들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런데 어, 이, 이 비유에 나오는 임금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짱구는 못 말려라는 애니메이션 참 좋아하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그 만화의 한 부분이 항상 떠올라요. 짱구가 한 서점에 놀러 갑니다. 이 서점에서 음, 가보니까 서점이 청소도 열심히 하고 막 깨끗이 치우고 막 바쁘게 움직입니다. 알고 보니까 그날 어, 본점에서 어떤 평가하러 어, 이 지점을 평가하러 누군가가 온다고 하는 거죠. 근데 누가 올지는 모릅니다. 직원, 직원들과 사장이 이제 날카로운 눈빛으로 누가, 누가 과연 우리를 평가할 사람일까 쳐다봅니다. 들어오는 사람들을요. 그러던 중에 이런 사람이 들어와요. 정장을 빼입고 선글라스를 딱 낀 사람. 누가 봐도 이제 본점에서 어, 평가하러 온 사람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직원과 사장은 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진짜 평가를 온 사람은 직원과 사장이 이 선글라스 낀 사람에게 어, 그 정신이 팔려가지고 불친절하게 대했던 허름한 옷을 입은 한 할아버지였던 거죠. 이렇게 우리는 사람을 보면 옷차림으로 평가합니다. 판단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작은 자, 보잘것없는 자, 그 자에게 친절을 베풀라고 하시죠. 작은 자에게 친절을 베풀면 그것이 곧 예수님께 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저 나쁜 일 하지 않고 평범하게 어, 그저 어, 착하게 이렇게 살면 괜찮은 것인 줄 알았는데 오늘 깨달은 것은 음, 하지 않은 것도, 선을 베풀지 않은 것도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제게 어, 이렇게 무관심하지 말아라, 무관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 돌아보아라, 다가가라, 일부러 찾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어느 공동체나 여러분 주변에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외받고 무관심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관심하지 마시고 찾아가서 말을 걸고 눈길을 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어, 그렇게 주변에 소외된 사람이 누구였는지 떠올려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관심했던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가 직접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또 섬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힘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어, 때로는 누군가를 바라볼 때 선입견으로 오해로 바라볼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들을 내려놓고 본질, 본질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